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 성경하고 독서, 특별히 오늘은 목사님들에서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지도자, 어떤 성경 공부를 한다든지 설교를 할 때에 적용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과 독서, 독서와 성경입니다. 어떤 분은 뭐 성경만 하면 되지, 또 어떤 분은 뭐 독서는 왜 하느냐, 또 뭐 여러 가지 책을 많이 읽어야지 이런 사람도 있고 등등 있는데, 오늘 그 적당히 이것은 박영선 목사님이, 원로 목사님이 제시한 그 국민일보에 발췌하고 제가 또 경험한 것 같이 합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저는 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너무나도 뭐 제하고 이래 상통하는 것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늘 설교에 대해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것이 오늘 박영선 목사님께서도 그 똑같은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독서와 성경. 우리 요즘 와서 인문학 독서에 대해서 많이 강조들 하고 있고 여러 사람이 지금 선호도 하고 있는데, 인문학을 왜 읽느냐, 뭐 때문에 읽느냐, 뭐 이렇게 따지는 사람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인문학이란 것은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 어떤 것이냐라고 알기 위해서는 인문학이 필요하고, 또 인문학을 알아야 자연과학도 알게 되고, 인문학을 통하여 이 모든 철학도 알게 되고 등등 많이 알게 되는 것이 인문학이다. 그 중에서 문학, 역사, 철학, 이거 세 개를 합해서 인문학이라, 문사철이라고 인문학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인문학과 성경은 분명히 다릅니다. 분명히 다르죠. 성경과 인문학은 분명히 달라요. 이거는 성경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중심하고 인문학은 인간의 중심으로 쓰기 때문에 다르죠. 같으면 안 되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두 개를 어떻게 우리가 독서를 하면서 활용할 것인가, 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문학과 역사와 철학을 활용할 줄 알아요. 활용. 책을 읽어서 이 책을 내 삶에, 내 목회에, 내 어디 성경 공부에 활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설교에 대해서 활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 그 활용을 할 줄 알아야 성경의 질문, 성경의 질문, 여기서 문제가 나왔거든요. 문사철, 인문학에서 뭐가 나오냐면 문제가 나왔어요. 분명히 그 책을 읽고 나서 문제가 딱 나오는 거라요.
그 문제 그럼 뭐냐? 답을 어디서 찾느냐? 성경에서. 성경에 질문합니다. 책을 읽었으면 이 성경에 어떻게 답을 줄 것인가 찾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도 알아야 되죠. 모르면 답을 못 찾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거는 포토리딩이나 PM 독서법을 통해 성경을 많이 읽으라 그래요. 읽은 사람이 문학을 할 때에 그거는 완전히 거기서 답이 서로 교환하고 많이 우리가 가만히 있어 느끼지 못한 것을 많이 느끼게 되고 배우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책을 읽었다. 이 책에서 뭐 문제냐? 인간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철학에 대해서 무슨 얘기냐? 그럼 성경에는 뭐라고 되느냐? 성경을 좀 알아야 돼. 성경 모르면 어떻게 찾습니까? 그래서 성경이 내 속에 내공으로 차가 있을 때에 빨리 찾아냅니다. 빨리 찾아낸 건 잠재의식 내에다 내 성경을 꽉꽉 집어내야 돼요. 수도 없이 집어내야 돼요. 그러면 독서하는 만큼, 내가 성경을 읽은 만큼 거기에는 답들이 나오고 문제 해결책의 키가 나옵니다. 책은 인간의 인간답게 써있는 현재 위치를 말합니다. 우리 인간이 무엇인가? 우리 인간답게 사는 내 위치가 무엇인가? 그걸 인문학 책의 문학서입니다. 인간답게. 인간이 무엇이냐? 인간이 인간이지 그게 아니고 정말 인간이 여러 작품 속에서 인간이 다 다릅니다. 내 인간은 어느 작품에 가장 비슷한가? 그것도 찾아내는 것이 문학서를 읽는 겁니다. 아, 이것은 뭐 톨스토이 작품, 전쟁과 평화라든가 부활이라든가 뭐 단테 신곡이라든가 볼 때, 아, 돼지다, 또는 토지다, 뭐 이런 거 읽었을 때에 현재 위치, 내 나라는 인간이 현재 위치에 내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 찾아내는 게 문학입니다. 책입니다. 성경, 역사와 인생의 목적을 제시한 책입니다. 역사와 인간의 목적이 뭡니까? 구원입니다. 성경은 구원 빼면 성경 아니죠. 역사 흘러왔지요. 성경에도 인문학에도 역사와 인간의 목적, 인생의 목적이 제시하는 것이 그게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책과 일반 독서는 좀 다릅니다. 그것은 같이, 같이 이제 가야 돼요. 같이. 독서도, 그래 목사님은 독서도 많이 해야 되고 성경도 무지무지하게 많이 읽고 독서도 무지무지하게 많이 읽을수록 그 사람에게는 그 꼴이 아주 좋은 게 나옵니다. 엑기스가 나옵니다. 자, 문사철, 인문학이래. 문사철을 읽는 이유, 인문학을 독서하는 이유가 뭐냐? 인간이 무엇이든지 찾는 도전이다. 사람이 무엇인지를 찾는 게 그게 독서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내하고 관계없다면 그 책을 읽을 필요 없지 않습니까? 내라는 존재는 어떤 것인가? 책을 읽고 발견하게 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가? 책을 읽음으로써 나라는 존재를 찾게 됩니다. 제가 늘 빙점을 아주 감명 깊게 읽어서 빙점을 자꾸 얘기 듣고, 그리고 또 누굽니까 지금? 대지, 미국 작가 여자가 쓴 펄벅 대지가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 읽어 잘 몰라요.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대지에 제게 핵심적인 요지가 있습니다. 대지는 땅 아닙니까? 땅. 땅은 뭡니까? 그 주인공. 그 대지 책의 주인공. 그 사람이 나이가 늙어서 아들이 3명이 있는데 아버지가 늙으니 이제 주인공이 아버지입니다. 이제 나이가 늙어 왔습니다. 와서 아버지는 지팡이를 짚고 뒤에 토지를 이제 구경하러 가, 아들하고 삼부자가 토지 구경하러 갑니다. 아버지 땅을. 근데 아들이 먼저 다리가 힘이 뭐 앞에 걸어가면서 아버지는 뒤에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놈들이 뭐 짓거리고 가는데 가만 들어보니, 야, 우리 이거 팔자. 뭐 넓은 토지 우리가 농사 지을 거다 이거 팔자. 아버지는 연세가 많은데 하면서 웅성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까지 가서 쉬는 시간에 아버지가 따라가, 누구 뭐 방금 뭐라고 말해. 아버지 이 땅이 우리가 넓은 게 너무 팔자 그랬습니다. 아버지가 역장을 딱 냅니다. 이 땅을 파는 순간에 우리는 망한다. 여기 딱 나오는 거예요. 이 땅을 파는 순간에 우리는 망한다. 제가 거기서 많은 그 참 대지를 통하여 참 큰 거 얻었습니다. 인간이 무엇인가? 땅 팔면은 망한다. 이제 땅 팔면은 그 땅을 어떻게 해서 산 땅인데 아버지가 엄청나게 젊었을 때 노력해서 어머니하고 산 땅인데 그걸 팔다니 떼부자가 됐는데 그 아들들이 아무 뜻도 노력도 가치도 모르는 너희들이 판다고? 그러면 그날 파는 그날부터 우리 집은 망한다. 대지의 핵심입니다. 핵심. 제가 읽은 대지의 핵심이었습니다. 땅 팔면 망한다. 땅을 가지고 있어야 존속되어 간다. 대지가. 뭐 그 외에도 대지의 뜻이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누라에 대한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것이 문학을 읽는 이유입니다. 나라는 인간이 무엇이며 아들의 인간은 무엇인가? 거기서 공통 찾아내는 거 아닙니까? 인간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도전합니다. 그러면 여기 정답이 있느냐? 파는 게 정답이냐 안 파는 게 정답이냐? 그거 성경에도 토지에 대한 이야기 굉장히 많습니다. 땅을 사고 팔고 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성경 속에서 답을 찾습니다. 답을 찾아요.
이 도전, 문학을 읽었으면 땅에 대한 도전이, 수수께끼가, 의문이, 질문이 있습니다. 그 답을 성경 맥락에서, 맥락입니다. 맥락. 성경에서 단순히 찾는 정도가 아니라 성경 맥락에서, 맥락. 그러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이 전부 다 통꿰어져서 통째로 보아야 됩니다. 관주로 해서 아, 이게 뭐다라는 걸 찾아내야 됩니다. 빙점 얘기도, 빙점. 마지막 속빙점에서 유빙이 하늘에서 빨간 피가 내려와서 녹는 거 보고 욕구라는 그 주인공, 그때는 이제 청년 아가씨가 자기 속에 그렇게 얼어붙었던 것, 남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전혀 못했던 것, 어머니 자기 생모에 대해서 다른 사람 다 용서했는데 그걸 못했던 속에 알갱이, 그걸 빙점, 얼어붙어야 돼. 얼어붙는 빙점이 안 녹는 거라요. 아무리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이 누구 자기 친어머니입니다. 생모에 대해서 그 자기를 어렵게 이래 내버린 그 생각을 하면은 엄마가 왜 그랬을까? 엄마도 인간이냐? 하노 이 정도로 속으로 막 요만한 그 원한의 얼음 알갱이가 자기 속 얼음까지 땡땡하게 얼어붙어 있는 거래요. 그 빙점, 얼음 빙점 않습니까? 얼음 알갱이에 점이 하나, 보석이 아니라 그 알갱이가 붙어 있는 거래요. 자, 그러면 이걸 녹일 길이 없어요. 원한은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엄마도 죽고, 욕구도 죽으면 뭐, 죽음 다음에 뭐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소설에서는 뭐다 얘기합니까? 하늘에서 보혈이 떨어지고 얼음이 다 녹아버려. 바다에 북해도 얼음이 다 녹는 순간에 자기의 속에 얼음까지 다 녹아버렸어. 빙점. 녹일 수 있는 거는 성경밖에 없다 이거죠. 자기의 속에 원한을 녹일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피, 성경만이 자기 얼어붙은 얼음 알갱이를 녹이는 그게 답입니다. 그 빙점이라는 소설을 통하여 질문이 성경을 들어가면 성경에서 답을 안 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골고다 언덕 갈보리산에서 그 흘린 피가 모든 인간의 근본적인 원죄를 다 해결해 주는, 용서해 주는 그 핵심. 이래서 문학과 성경은, 문학에서 질문을 갖다가 도전의 질문을 갖다가 어디서? 성경에서 답을 찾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문학에서는 왜 그럼 내 속에 얼음 알갱이 안 녹느냐? 결과적으로 성경에서 답을 주고 있거든요. 그런 관계를 갖다가 이래 독서와 인문학입니다. 어떤 문학서이 되든. 자, 이제 설교로 돌아갔어. 설교. 이제 맥락이다. 성경의 맥락이란 것은 한 구절, 한 단어가 아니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전체 흐름을 봐요. 전체 흐름.
제가 늘 강조하고 말씀드리는 것은 성경을 전체로 봐야 돼. 큰 산을 봐야 돼. 그다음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고. 그래 포토 리딩과 마인드맵과 마인드맵 리딩을 계속 계속 번갈아 해야 전체를 볼 수 있는 맥락을 잡습니다. 성경의 맥을 잡습니다. 어떤 데는 죽이라 해도 어떤 데는 뭐 용서해라 뭐 등등 되면 헷갈리죠. 그 전체 맥락을 보고 아하, 그 뜻이 그 뜻이구나 헤아려 알아야 됩니다. 단어 하나 가지고 설교하면요, 우를 많이 범합니다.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에서 우리가 얻은 문제를 갖다가 그 답은 성경에서 찾아내는 것이 독서와 성경입니다. 자, 설교. 이제 우리 목사님들이 지도자가 핵심으로 많이 주요 사업이 사역이 설교 아닙니까? 성경의 문맥을 찾지 않으면은 그냥 마냥 좋은 단어들만 뽑아. 성경에서 문맥을 못 찾고 그냥 구절에 단어들이 많죠. 단어가 엄청난 많은 단어 그것만 싹 뽑아보면 모순이 많다겠죠. 전체 흐름에서 이 단어가 무슨 뜻인가 그걸 그 문맥이라 그럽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22장까지 흐르는 가운데 이 단어가 뭔가 그걸 문맥을 봐요. 앞과 뒤에 문장 속에서 이 단어의 뜻을 찾는 것이 문맥을 잡습니다. 문맥을. 단어만, 좋은 단어만 뽑으면은 그러니까 교훈으로 끝납니다. 그 설교가 생명 설교가 안 되죠. 좋은 단어. 그게 바로 뭐냐? 명예와 성공과 우애와 사랑 등으로 이런 우리가 제목 설교 이런 걸 흘러가지. 그 문맥 흐름이 아니거든 이거요. 물론 문맥 흐름도 될 수 있습니다만 대부분 안 돼. 단어 뜻, 단어 해석 사전밖에 안 됩니다. 사전적 해석으로 설교가 아니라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이게 설교가 또 설교 안에 설교가 인기 없는 게 바로 이겁니다. 문맥에서 흐름에서 맥을 찾아가 말해야 되거든요. 또 설교 안에 또 단어 나열, 단어만 나열한다. 단어만. 막 몇 장 몇 장 몇 장 뭐가 어떻고 몇 장 어떻고 자꾸 이런 단어만 나열해. 그게 듣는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아주 뭐 지루하고 권태증을 느끼는 거래요. 그 설교라는 것은 그래 가치가 없는 것으로 사람들이 인식되어진 게 바로 그런 뜻입니다. 단어들만 뽑아 설교하면 교훈으로 남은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명예다, 돈 잘 번다, 성공한다, 우애하다, 사랑. 단어만 나열하지 말고 문맥을 찾아야 돼요. 제가 이 성경 PM 독서법으로 포토 리딩하고 마인드맵 그려보 이게 벌 한 3, 4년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박영선 목사님이 이거 딱 또 얘기하는 거라요. 며칠 전에 신문이었습니다.
역시 깊이가 있는 목사님이 은퇴한 목사님 다르구나. 독서하고 성경을 읽은 목사님 다르구나. 공통점이 저하고 딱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저 혼자 떠들면은 저기 뭔가 했지만도 박영선 목사님이 말했기 때문에 저도 너무나 공감하는 말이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바로 설교입니다. 이게 바로 설교라. 설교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독서도 해야 되고 성경도 해야 됩니다. 독서에서 인간의 문제를 찾았지만 그러면 답은 성경에서 찾는 게 아니고 문맥, 성경 문맥에서 찾아야 됩니다. 똑같은 단어지만 또 구약의 단어하고 신약의 단어가 또 해석에 따로따로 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딱 연결해서 관주를 해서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깨달으면 아, 이것이 바로 내가 인문학, 문학서를 읽는 거기에서 질문이 답이 이렇구나. 그러면 그 생명 있는 설교가 되고 또 듣는 자로 하여금 지루하지 않고 아주 멋있는 설교가 나가는 거라요. 뭐 돈 번다, 성공한다, 구해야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생명 있는 설교, 문맥을 따라하는 설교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책도 많이 읽어야 돼. 인문학을 많이 읽으시고 성경도 무지무지하게 많이 읽었어요. 포토 리딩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인드맵과 마인드 리딩을 하면서 이게 이 어려운 시대에 얼마 남지 이 지구촌에서 우리가 목회자가 할 일입니다. 목회자가 다른 거 할 거 없고 책도 많이 읽고 성경도 많이 읽으면 됩니다. 성경 읽는 법, 독서하는 법, 역시 PM 독서법을 하면 양쪽 똑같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책을 봐도 문맥을 찾고 성경을 봐도 문맥을 찾고 그걸 갖다 합해서 책에서 질문을 갖다 성경에서 답을 찾는 그런 참 여러 사람에게 생명과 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준비하는 목사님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